오늘 이 기사에서는 고관절 손상의 증상과 예방법에 대해 살펴볼 것이다. 여성은 고, 관절을 비롯한 여러 관절염, 근육통으로 잦은 고생을 하곤 한다. 고관절 손상은 가장 흔하지만 가장 위험하기도 한 관절 증상이다. 고관절에 대해 알아두기를 권한다. 고, 관절 손상의 원인은? 엉덩관절이라고 불리는 고관절은 연골에 영향을 끼친다. 고관절, 은 넙다리뼈, 골반골, 소켓, 그리고 관절강으로 이루어진 관절이며 관절강으로 둘러 쌓인 넙다리뼈의 머리가 골반골에 끼워져 있다. 고관절 주위는 근섬유막이며 연골로 이루어진 인대가 충격을 흡수한다. 고관절이 닳는 이유는 다음 두 가지와 같다. 첫째로 노화가 진행되어서이다. 육십에서 육십오 세 사이에 나타난다. 두 번째로 탈골이나 좋지 못한 영양 상태로 인한 뼈로 인한 국소적인 관절 문제 때문이다. 이 경우에는 빠르면 삼십에서 삼십오 세에서 발생하기도 한다. 그렇다면 이 고통스러운 증상의 원인을 살펴보자. 외상, 탈골, 부상 또는 적절하지 못한 치료 등이 고관절 손상을 일으킬 수 있다. 혈관, 혈관 부족은 기억해둬야 할 질환이다. 이는 관절염이나 탈골 등을 일으키는 원인 때문에 생길 수도 있지만 이 경우에는 원인이 혈관이다. 선천적 요인, 고관, 절이형 성증이나 성장 문제 등 여러 선천적 요인을 갖고 태어나는 경우이다. 불균형적, 인골격 구조, 다리 길이가 다른 사람들에게 고관절 증상도 흔히 발생한다. 고관절 손상의 증상. 당연히 관절 문제의 제일 첫 증상은 통증일 것이다. 하지만 많은 사람은 이 통증이 엉덩이에 집중되리라 생각하는데 사실은 서혜부 부위이다. 허벅지 아랫 부분, 무릎, 엉덩이 밑부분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때로는 움직일 때 무언가가 찢어지는 듯한 느낌을 받기도 한다. 엉덩이가 아프다면 이는 단순한 근육 문제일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서혜부 부위가 아프기 시작한다면 이는 고관절과 직결된 증상이다. 초반에는 통증이 그렇게 심하지는 않고 활발한 신체 활동 시에만 나타난다. 예를 들면 긴 산책이나 조깅 후 무거운 물체를 들 때처럼 말이다. 휴식을 취하면 통증은 사라진다. 시간이 흐르고 고관절의 손상이 심해질수록 통증은 강렬해지고 일상생활조차 수행하기 힘들어질 수 있다. 다리를 꼬거나 누워서 뒤척거릴 때 뼈가 부딪히는 듯 한 통증을 느끼고 서혜부 부위에 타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된다. 고관절 손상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 고관절 통증으로 고생하고 있다면 지금으로선 치료법이 없기 때문에 생활 방식을 크게 바꿀 필요가 있다는 점을 기억하자. 몸이 필요한 영양분이 풍부히 들어있는 건강한 식단으로 식사를 하고 간단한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자.
의사의 지시를 따르며 소염제나 근육이완제를 남용하지 말자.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면 이와 같은 약은 간 건강에 좋지 않기 때문이다. 한편 고관절 손상을 예방하고 있거나 고관절 증상이 아주 약하게 발생하고 있다면 아래에 소개할 권고사항을 따르기를 추천한다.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자. 매일 간단한 운동을 하자. 걷기, 뛰기, 수영과 같이 엉덩이를 많이 움직이지 않는 운동이 좋다. 비타민C, A, D의 섭취 양을 늘리자. 이 영양소들은 콜라겐 합성에 좋다. 그러니 감귤류 과일, 망고, 파인, 애플, 당근, 멜론, 딸기 등의 과일과 아티초크 같은 채소를 즐기자. 마늘은 관절, 부종을 가라앉히는 데 효과적인 음식이다. 젤라틴은 연골 재생에 탁월하다. 뼈는 다시 자랄 수 없지만 연골은 재생할 수 있다. 마그네슘 보조제를 먹자. 마그네슘은 관, 절을 비롯한 전체적인 몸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이다. 건강보조식품 점에 가거나 의사의 처방을 받아 마그네슘을 사자. 하루에 최소 물 이 리터를 마시자. 수분이 충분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인데 관절도 수분을 유지하여 연골 건강에 좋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들은 고관절에 좋은 글루코사민 등의 비타민 보조제를 먹기도 한다. 이는 뼈와 관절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자연적 방법이다.